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삼십팔 강 조선 전기와 후기의 문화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배울 내용은 조선 후기의 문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시기적으로는 두 번째 시간이 되겠죠. 두 번째, 조선 어느 시대의 문화? 후기의 문화에 대해서 한바닥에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텐데, 오늘 배울 내용은 조금 어려운 주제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성리학, 하나는 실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주제, 성리학의 변화. 조선을 이끌었던 핵심적 사상은 성리학이 되고, 모든 어, 조선을 이끌어가는 기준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성리학입니다. 특히 십칠 세기 이후 성리학은 거의 절대화되게 되, 절대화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죠? 성리학의 어, 절대화. 그에 따라서 모든 사고에 그리고 기준이 되는 것이 성리학이 되게 되는데, 이런 성리학의 변화 과정은 특히 많은 논쟁거리를 갖다가 불러일으키게 되더라. 그 중에서도 집권 세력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도 변화 과정을 불러일으키게 되는데, 거기 조선을 이끌어갔던 집권 세력은 바로 신진사대부가 되고, 이 신진사대부는 크게 읍진사대부와 온건사대부로 나뉘게 됩니다. 그들을 갖다가 조선시대 때 뭐라 불렀느냐? 초기에 집권했던 세력들을 훈구파라 불렀죠. 그래서 이 훈구파와 그리고 이후 사림파 간의 갈등으로 인해서 일어났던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네 차례에 걸쳐서 일어난 대표적인 사건 뭐가 있었죠? 사화가 일어났고, 이후 이 사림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고 낙향을 하게 되지만 지방에서 꾸준히 힘을 키워서 이후 이 선조 때 사림이 정권을 잡게 됩니다. 하지만 다시금 사림과 사림 간의 갈등이 일어나 발생한 정치를 갖다가 우리는 무슨 정치다? 붕당 정치다. 아, 이렇게 불렀죠. 초기의 붕당 정치는 이조준랑 임명권 문제로 인해서 크게 서인과 그리고 동인으로 나뉘어지게 되죠. 서인과 동인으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고, 서인이 기성사림, 동인이 신진사림임에도 불구하고 이 신진사림이었던 동인이 다수파를 이루면서 초기 권력을 장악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동인이 다시금 정여립 모반 사건과 정철의 근저의 문제로 인해서 다시금 어떻게 분화되냐면 남인과 다시 북인, 그리고 보다시피 서인이 이렇게 공존하는 이러한 시기를 가지게 되는데, 이때 권력을 잡았던 당이 북인이 권력을 잡게 되고, 이때 대표적인 북인 계열의 어, 유학자로는 대표적으로 어, 서경덕이라든지 그리고 조식이 대표적인 어, 북인 계열의 성리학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세력들은 인조 반정으로 인해서 제거되게 되죠. 어, 제거되게 되고 이후 이 서인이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보다시피 다시금 서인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고 남인 계열이 공존하는 이러한 형태를 보이게 되고, 집권당은 이 서인 세력이 집권당을 갖다가 형성하게 되는데, 이때 이 서인과 남인 사이에 대표적인 성리학자를 중심으로 해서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무슨 논쟁이 일어나게 되냐면 바로 이기론 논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무슨 논쟁? 이기론 논쟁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 즉, 뭐 만물을 움직이는 것이 이를 갖다가 기초로 하느냐, 기를 기초로 하느냐, 이런 것인데, 어, 여러분들은 그냥 대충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남인 계열에서는 대표적인 이를 주장했던 학자가 이황이라는 분이 되겠죠. 그죠? 어. 이분이 주장했던 것은 무엇을 통해서? 리를 통해서 모든 것이 움직인다. 이쪽을 따르는 계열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영남학파라고 부릅니다. 영남학파. 그리고 이들이 주장했던 게 바로 주리론이 되겠습니다. 주리론을 갖다가 주장하였던 세력들. 이에 비해서 서인 쪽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이라는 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주장했던 내용은 기를 통해서 만물이 움직인다. 그에 따라서 기, 그죠? 어. 이들을 갖다가 어, 지역적인 명칭이 되겠습니다. 기호파다 이렇게 부르는데, 이들이 주장했던 것을 주기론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런데 알다시피 서인 세력들이 권력을 잡게 되고 이후 한국 때 이 영남학파 세력들이 대대적으로 제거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때 갑술 갑술 환국 때 이 세력들이 역시 재개, 제거되게 되었더라. 갑술 환국 때, 환국 때 제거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후 서인 세력들이 계속해서 전국을 거의 주도하게 되는데, 다시 경신 환국을 통해서 이 서인이 또다시 분화되게 되는 거죠. 그죠? 크게는 어떻게 노론과 그리고 소론으로 다시금 나뉘어지게 되고, 이때 실제로 계속해서 집권을 했던 당이 노론 계열이 되고, 다시 노론이 또 어떻게 분화가 되게 되냐면 서울 노론과 서울 노론 세력과 그리고 충청 노론 세력으로 충청 노론 세력으로 나뉘게 되는데, 다시 권력을 잡은 당은 서울 노론 이쪽 계열이 권력을 잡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 서울 노론 세력들을 갖다가 벽파, 그리고 충청 노론 쪽을 갖다가 시파 이렇게 부른 거죠. 그런데 이들과 관련해서 또 어떤 논쟁이 일어나게 되냐면 바로 호락 논쟁이란 것이 발발을 하게 됩니다. 호락 논쟁이란 것이 발발을 하게 되는데, 이 호락 논쟁이 뭐냐면 인간과 그 사물의 본성을 어떻게 볼 것인가, 즉 뭐 보면 보면 인간과 사물의 본성과 관련된 논쟁인데, 참고로 이 서울노론 같은 경우는 인간과 사물의 본성은 다르다 이렇게 주장하는 계열, 이들을 갖다가 뭐라 부르냐면 호론이라고 부르고, 이에 비해서 이쪽은 같다 이렇게 보는 계열인데, 이쪽을 갖다가 낙론 아, 이렇게 보는 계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면서 이런 논쟁이 있었더라 정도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리학이 어, 절대화되게 되고, 특히 이러한 과정 속에 어, 보시다시피 하나가 어, 이기론 논쟁이 발발을 하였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호락 논쟁이 있었다 정도 이렇게 체크를 해 두시면 되겠는데, 차후 이, 이 서울노론 같은 경우는 나중에 어, 근대사 할 때 배우게 되겠지만 위정 척사 사상에 영향을 끼친 세력이 될 것이고, 이에 비해서 충청노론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중상학파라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개화파에게도 영향을 끼쳤던 세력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정권에서 지금 소외되어 있는 이 소론 계열이 있죠. 이들이 대표적인 인물들인데, 윤휴라든지 그리고 박세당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들이 사변록이라는 책을 저술을 하게 되고 여기에서 드디어 성리학을 비판하는 그러한 내용을 저술하게 됩니다. 물론 이분들은 나중에 사문난적이라 하여 처형을 당하게 되지만 이후 이 사상을 정제두라는 분이 이어받아서 강화학파를 갖다가 조직하게 됩니다. 강화학파를 갖다가 주장하게 되고 이때 어, 그 내세웠던 학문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양명학입니다. 그래서 양명학을 갖다가 어, 내세우게 되고 이후 이것이 무엇으로 이어지게 되냐면 실학이 나타나는데 그다란 영향을 끼치는데 일조했더라. 이렇게 나가야 되었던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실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실학. 어, 실학은 말 그대로 어, 성리학이 절대화되면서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갖다가 제대로 이제 성리학이 해결을 하지 못하죠. 그의 실용적인 학문의 필요성에 따라서 등장한 학문이 바로 이 실학입니다. 그래서 실용적 성격의 학문이다. 근데 실학은 사회개혁의 방향을 두고 크게 두 세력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하나는 농업을 통해서 사회를 개혁하자는 세력과 하나는 상공업의 진흥을 통해서 세력을, 어, 사회를 개혁하자는 세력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하나가 중농학파, 또 한 세력이 바로 중상학파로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는데, 보다시피 중농학파는 말 그대로 무엇을? 이것을 중요시하는 세력, 중상학파는 이것을 중요시하는 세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 중농학파는 주로 무엇을 진흥시켜서 농업을, 농업의 진흥을 통해서 사회를 개혁하자는 쪽, 중상학파는 상공업의 진흥을 통해서 현실 문제를 갖다가 개혁하자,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농업의 진흥을 위해서는 이들이 주장했던 주요 내용이 뭐냐? 자영농을 육성하고, 자영농을 육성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무슨 제도의 개혁이 필요하다? 토지 제도의 개혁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했던 세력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이 중상학파, 상공업의 진흥인데, 이들은 음, 기술 혁신과 이를 통한 어, 사회적 상공업을 진흥시키자. 그러기 위해서는 특히 청나라의 문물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자. 이렇게 해서 이들을 갖다가 뭐라고도 불렀냐면 북학파, 북쪽의 학문, 즉 청나라의 학문을 수용하자는 이런 쪽의 입장을 땄다 해서 북학파라고도 불리었던 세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농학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세 분이 계십니다. 첫 번째 누가 있느냐? 유형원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적었던 대표적인 책이 방계수록이라는 책이 있죠. 방계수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서 어, 이분들이 여기에서 주장했던 내용이 뭐냐? 토지제도 개혁이 대표적인 게 바로 균전론입니다. 균전론. 균전이라는 말에도 나와 있다시피 균등하게 토지를 나누어 주자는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균등하게 토지를 갖다가 나누어 주던, 주자는 것이 아니라 핵심은 이겁니다. 무엇에 따라서? 신분의 차등에 따라서, 그 신분의 차이에 따라서 토지는 균등하게 나눠주되 신분제를 기본으로 해서 토지를 어떻게 하자? 토지의 균등 분배를 하자. 이렇게 주장했던 세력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신분이라고 하면 양반, 뭐 관리가 있고, 물론 관리가 양반이 되겠지만 조선 후기에 되면 일반적으로 가문까지도 다 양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관리가 있고 실제 관리가 양반이 있고 농민, 상민이 있다면 관리에게는 이만큼씩의 땅을 갖다가 준다면 균등하게, 양반에게는 이만큼씩의 균등하게 주고 상민에게는 이만큼씩 균등하게, 이런 식으로 분배하자, 이렇게 주장했던 세력. 어, 다음으로 대표적인 또 중농학파로는 이익이라는 분이 계시죠. 누가 있더라? 이익이라는 분이 있고, 이 대표적인 저술로는 성호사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호사설이라는 것이 있더라. 여기에서 또 뭘 주장하느냐? 한전론이라는 것을 주장하죠. 한전론. 이 한전론은 국가에서 모든 그 백성에게 영업전이라는 땅을 주는 겁니다. 모든 백성에게 영업전의 땅을 주면 이 영업전은 무엇을 하지 못한다? 영업전의 매매를 금지하고, 매매를 갖다가 금지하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국가에서 뜨는, 주는 땅은 매매를 금지하지만 나머지 자기가 열심히 해서 뭐 돈을 많이 벌어서 토지를 사고 파는 것은 가능하지라. 그래서 나머지 토지는 나머지 토지의 매매는 허용하는 이러한 것을 주장했던 분이 이익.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약용이라는 분이 계신데, 정약용 이분은 대표적인 저술로는 목민심서라든지 목민심서, 그리고 어, 경세유표, 경세유표 어, 이런 책에서 이분은 뭘 주장하느냐, 여전론을 갖다가 주장하죠. 이 여전론의 핵심 내용은 어, 공동소유와 토지를 갖다 만들고 공동 마을의 땅을 모두 공동소유하고 공동소유와 그리고 이를 갖다가 어떻게 하자? 공동으로 경작을 하고, 또한 분배는 노동량에 따라서 노동량에 따른 노동량에 따른 수확량을 갖다가 분배하자, 이렇게 주장했던 분이 정약용. 그래서 어, 중농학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보다시피 유형원 주장했던 대표적인 토지제도 개혁은 균전론, 그 다음에 이익 대표적인 토지제도 개혁은 한전론, 정약용 대표적인 토지제도 개혁은 여전론이 있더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중농학파 이렇게 토지제도 개혁에 이렇게 주장했던 반면에 중상학파는 상공업의 진흥에 초점을 갖다가 두게 됩니다. 특히 이 둘 간의 가장 커다란 차이점이 뭐냐 이렇게 보시면 어, 대토지 소유를 대토지 소유를 갖다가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이 중상학파 같은 경우는 상공업의 진흥을 위해서는 물건을 갖다가 대량 생산하는 게 중요하겠죠. 물건을 갖다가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는 대토지 소유를 갖다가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다? 인정하는 것이 좋겠다. 이에 비해서 이쪽은 대토지 소유를 갖다 인정하면 되지 않는다. 즉 이쪽은 지주 전후제를 갖다가 중상학파는 역시 인정하는 쪽이 되고, 이쪽은 진우, 지주 전후제를 갖다가 인정하지 않고 자영농 육성을 갖다가 주장했던 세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중상학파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인물로는 어떤 분들이 있느냐? 대표적인 인물로는 색깔의 차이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분으로는 유수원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대표적인 저술로는 우서라는 책이 있고, 이분이 주장했던 가장 대표적인 내용은 직업적 평등을 주장합니다. 직업적 평등.
왜 그러냐? 조선시대 때 대표적으로 그 직업이라고 하면 화, 농, 공, 상이 대표적인 직업입니다. 그런데 보다시피 양반사, 그러니까 관리라든지 양반이 가장 우대를 받게 되고, 반대로 그 농민, 그리고 그 다음이 수공업자, 그리고 제일 하대를 받았던 사람이 상공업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상공업자가 하대를 받으면 상업이 발전할 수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다? 직업적 평등이 이루어져야 상공업이 발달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했던 분이 유수원. 다음으로 또 대표적인 분이 홍대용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홍대용. 이분이 저술한 대표적인 책은 어, 의산문답이라든지 의산문답, 그리고 임하경륜, 임하경륜입니다. 경륜 등을 갖다가 주장하게 되고, 이분은 무엇을 주장하냐면 문벌제도를 어떻게 하자? 폐지하자. 역시 양반층의 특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없애야 된다. 그리고 기술의 혁신을 주장했던 분이 홍대용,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이 또 대표적인 분으로는 박지원. 워낙 이분은 유명한 분이시죠. 특히 열하일기에서 적어줬던 대표적인 책 중에 열하일기라는 책인데, 여기에서 상공업의 발전을 위해서는 수레라든지 선박이라든지 그리고 화폐의 필요성에 대해서 주장을 갖다가 하게 되고, 또한 그 외에도 양반전이라든지 그리고 허생전 등을 통해 가지고 양반들의 위선과 무능을 갖다가 비판했던 분이 되겠죠. 양반의, 양반들의 위선이라든지 그리고 무능함을 갖다가 비판하는 이러한 내용을 적었던 분이 박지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대표적인 북학파, 중상학파로는 바로 박제가라는 분이 계시더라. 박제가. 이분은 대표적인 책으로는 북학이라는 책을 갖다가 적게 되고, 또한 이분이 주장했던 대표적인 내용이 바로 뭐가 있냐? 상공업의 진흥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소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소비의 권장을 주장했던 분이 되겠다. 그래서 보다시피 중상학파로는 유수원, 홍대용, 박지원, 박제가라는 분이 있고 이런 내용들을 주장하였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성리학과 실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기출문제 풀이는 다음 시간에 마지막 조선 후기 문화까지 살펴보고 조선 후기 문화의 기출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